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키네마스터를 통해서 어, 소중한 추억이 담긴 사진과 영상으로 어, 내가 한번 재밌게 브이로그를 만들어 볼까 해서 이번 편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선 제일 처음에 이 밤 사진이 저한테는 어, 인트로 영, 영상으로 될 건데 너무 사진이기 때문에 밋밋할 것 같아서 클립 그래픽 효과를 주기로 했습니다. 어때요? 한결 낫죠? 네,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결 나아진 모습을 볼 수 있죠. 어, 너무 밋밋하기 때문에 어, 여기에 어, 시작하는 어, 글자도 한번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밤줍기 캠핑하자 라고 해서 가을 캠핑편이라고 어, 이렇게 글자를 넣었는데, 어, 글자는 언제든지 여러분이 원하시는 글을 쓰시면 되고, 어, 글꼴은 어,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바로 에셋스토어에서 다운을 받았어요. 그래서 어, 바로 변경 가능한 거 보이시죠? 어, 그리고 흰색이라서 약간 가을 느낌을 줘야 되지 않을까 해서 지금 어, 글자 색깔도 좀 바꾸고 있습니다. 영상에 맞게. 그리고 영상도 너무 갑자기 팍 뜨면 뭐 재미없을 것 같아서 음, in 애니메이션, 뭐 중간 애니메이션, 아웃 애니메이션 이 세 개를 가지고 어, 조금 더 재밌게 영상도 지루하지 않게 어, 흘러갈 수 있도록 그렇게 편집을 해보았습니다. 어, 지금 여러가지 어떤 게 좋을지 선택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중간 끝. 네. 어, 그리고 이제 다음 장면으로 전환이 되기 위해서 어, 장면 전환에 영상 소스를 한번 입혀 볼 건데, 어, 제가 보니까 지금 음, 갤럭시 이 소스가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전환하는데도 어, 너무 부담스럽지도 않고, 그래서 화면 전환을 중간에 삽입을 시켰고, 마찬가지로 어, 영상 하단에 어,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글을 또 써놓고 글꼴도 계속 바꿔줍니다. 어, 이제 본격적으로 어, 제가 다음 영상은 텐트를 치는 영상으로 제가 준비를 했어요. 그 원래 텐트 치는 영상 자체가 워낙 빠르기는 한데 어, 너무 길고 어, 너무 또 지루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서 제가 또 추가적으로 편집을 해봤어요. 어, 이거는 전 시간에서 배웠던 어, 속도, 영상 레이어 누르시면 속도 있죠? 이 속도를 누르시면 뭐 일 점 오 배, 두 배, 뭐 세 배 마찬가지로 조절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적당하게 속도 조절을 하, 하고 어, 타, 영상 라인 시간 줄은 거 보이, 보셨죠? 어, 이렇게 속도 조절을 한 뒤에 어, 내가 또 원하는 글을 또 텍스트를 입력해 주면 됩니다. 어, 이거는 여담이지만 제가 지금 텐트를 처음 구입해서 어, 지금 이 캠핑장에 처음 게시하러 간 겁니다. 어, 정말 쉽게 설치할 수 있다고 했는데 어, 어, 꽤 진땀을 뺐어요. 네. <laughs> 어, 그리고 지금 이 뒤에 영상은 이 텐트를 치면서 이제 내가 중간에 어떤 부분은 뭐 폴대를 넣는 부분이에요. 뭐 어느 부분은 힘들었어요. 지금처럼 힘들었어요. 이런 글을 넣는 부분들이 많아서 어, 영상이 지금 길긴 한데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어, 모르시는 부분이 계시면 어, 이 댓글에 궁금하다고 어떤 부분이 궁금해요 라고 댓글을 써주시면 또 거기에 대해서 제가 답변할 수 있는 부분은 또 친절하게 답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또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제가 또 공부를 해서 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또 거, 좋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현재 코로나가 계속 어, 감소세에 들지 못하고 증가세에 있으니까 어, 뭐 어디 뭐 여러분들과 함께 볼 수도 없는 어, 그런 시간을 보내는 것 같아요. 어, 저는 경기도에 지금 안산에 위치해서 어, 일을 하러 다니는데 주변에 어, 현수막이라든지 어, 저희 집 앞에 어, 전단지라든지 집회 금지를 하고 있어요. 권장도 하고 있고 또 하지 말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얼른 이 시기가 지나서 아니면 어, 줌 화상회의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인사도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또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 벌써 장면 전환을 하는 소스를 선택하는 부분에 왔네요. 어, 지금 여러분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쉬워 보이죠? 그냥 누르시면 돼요. 플러스 버튼에서 내가 어, 이 분위기에 맞는 영상 소스다 다운받아서 누르시면 됩니다. 마찬가지 글자도, 어, 글자도 마찬가지예요. 어, 글자 색깔이라든지 아니면 글꼴이라든지 원하시는 거는 에셋 스토어에 들어가서 바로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너무나 편한 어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한 가지 좀 불편하다고 생각하는 게, 어, 지금 글자를 계속 입력을 하면서 글자 크기라든지 혹은 글, 글꼴을 계속 쓰고 나서 바꿔주고 있는 걸 보셨을 거예요. 어, 이거는 제가 아직 기능을 잘 몰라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기본적으로 처음에 설정했을 때, 어, 내가 원하는 글꼴을 아니면 글자 사이즈를 설정해 놓고 계속 그렇게 이어져 가는 게 있으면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음, 지금 장면 전환하는 소스가 마음에 드는 게 없었는데 지금 찾은 것 같아요. 어, 이 부분에서 장면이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게 너무 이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에셋 스토어를 통해서 바로 다운을 받았습니다. 어, 참고로 에셋 스토어 프리미엄이라고 붙어 있는 거는, 어, 에셋, 이 키네마스터가 처음에 결제하면, 음, 그 일 년치를 게, 어, 결제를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일 년치를 결제하면 프리미엄 붙어 있는 거는, 어, 그냥 다 다운받아서 사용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프리미엄, 프리미엄 붙었는데 이거 다운받을 때마다 돈을 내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서, 그게 아니라 한번 프리미엄을 결제하면 그 사용기간 내에는 영구적으로 계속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거, 네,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어, 원래 이 캠핑장은 제가 제일 처음에 여자친구가 있었을 때 같이 갔던 캠핑장인 줄 알고 갔는데, 어, 다른 캠핑장이라서 굉장히, 어, 좀 당황, 처음에 갔을 때 좀 당황했던 캠핑장인데, 어, 혹시라도 다음에 뭐 경기도 쪽으로 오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어, 용인 밤골 캠핑장 와서, 어, 한번 즐겼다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나름 좋은 추억 쌓고 갑니다. 근데 여기도 어, 경기도 근교라서 주말에는 사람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지금 보이시죠? 이 사이트가 가득 찼어요. 예, 가득 차서 어, 뭐 중간에 차 끌고 나가기도 조금 애매한 그런 경우가 있고, 어, 지금 보시는 거는 어, 이 부분을 좀 살리고 싶어 가지고 제가 필터를 적용하는 거예요. 어, 저번 시간에도 제가 필터 사용하는 것을 보여드렸는데, 음, 좀 더 좀 뭐 색깔도 푸르게 하고 싶고 하늘도 좀 파랗게 하고 싶고 그런 마음이 있어서 지금 필터를 손을 댔고, 어, 사실 <laughs> 적용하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지금도 이 필터 값도 조정이 가능해서 첫 번째, 예, 두 번째, 요, 제 기준으로는 이쁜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밤으로 넘어가는 이 화면 전환을 하기 위해서 또 어떤 게 이쁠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지금 이것저것 눌러보고 있어요. 어, 사실 이 마음에 드는 걸 찾기가 시-, 어, 또 좀 쉽진 않아요. 예. 아무래도 핸드폰 작은 모습으로 이게 보다 보니까, 어, 이게 어떤 효과인지 아닌지 영상을 통해서 보기 전까지는 잘 몰라요. 네. 그리고 혹시 블로그를 이때까지 조금 해왔던 분들이 계신다면 지금 브이로그랑 비교했을 때 어떠신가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브이로그를 이렇게 만들면서, 어, 네이버 블로그를 이용해서 포스팅을 하는 것보다 영상만 잘 찍으면, 처음에 잘 찍으면, 음, 이거는 전제가 되는 겁니다. 어, 영상 편집할 거리가 별로 없다면 지금처럼 브이로그를 좀 쉽게, 어, 사실 이것도 설명 안 하면, 음, 뚝딱뚝딱 하면 한 삼십 분 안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제는 블로그 포스팅보다는 대부분 분들이, 어, 이 브이로그라든지 아니면 유튜브를 이용해서, 어, 이 기록을 혹은 영상을 많이 남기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이왕 영상 올리시고 도전하신다면 조금 퀄리티를 약간의 노력을 통해서 상당히 이제 고퀄리티 어, 영상을 만드실 수 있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제가 키네마스터를 추천하고, 어, 지금 보시는 화면 전환 영상, 어, 저는 이거 보면서 굉장히 놀랬어요. 상당히 고퀄리티네요. 네. 음, 그리고 어, 이 자막을 지금 계속 제가 글꼴이랑 크기를 조절하면서 계속 편집을 하고 있는데, 어, 또 어떤 분들은 이제 블로, 블로라는, 네, 그런 어플을 가지고 자막을 조금 더 쉽게 넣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상 편집용으로 쓰시는 어플 하나, 그 다음에 자막용으로, 어, 자막 발음이 잘 안되네요. 어, 자막을 넣는 어플, 이렇게 해서 두 개 혹은 세 개의 어플을 많이들 쓰신다고 합니다. 어, 지금 이 영상도 어, 제가 한번 도전해 볼 걸 그랬어요. 어, 한, 한동안은 이 키네마스터를 통해서 영상 편집과 자막, 어, 동시에 넣는 그런 연습을 계속 해보고, 그 다음에 자막 넣기 쉬운 어플을 따로 또 소개를 해드리고 또 이용하는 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한동안, 음, 지금처럼 글자와 영, 어, 영상에 맞는 글자를 계속 편집을 해가고 장면 전환을 넣는 그런 작업을 계속 할 겁니다. 이 작업이 사실 귀찮긴 할 거예요. 근데, 어, 글을 계속 써넣어서, 어, 본인이 느낀 걸 글로 표현하는 거랑 본인이 느낀 걸 영상과 함께 글로 표현하는 거는, 어, 많이 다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도, 어, 장면 전환을 하는데, 이번에는 장면 전환을 하면서 조금 글자를, 어, 타임라인을 조절을 해서 조금씩, 어, 어, 효과 준 것처럼, 네, 시간차를 이용해서 글자를 한번 편집을 해볼 거예요. 음, 네, 그렇죠. 이렇게 다음날 아침 이렇게 화면 전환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음, 지금 이렇게 보는데 아침에 되게 많은 일을 했네요. <laughs> 아침에 이렇게 불도 피우고, 어, 어제 술을 먹은 걸 해장도 하고, 어, <laughs> 정말 많은 일을 한 것 같아요. 이런 거 볼 때마다, 어, 이래서 갔다 오면 조금 더 힘들지 않을까. 이 잠을 잘 잔 건 확실해요. 잠은 잘 잤는데, 어, 너무 많이 준비를 해가서 좀 힘들었던 <laughs> 그런 기억이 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캠핑을 요즘 많이 준비하시니까 또 여담으로 하나 말씀드리면, 여름에도 전기장판은 많이들 챙겨 가십니다. 캠핑장에. 어, 바닥에서 올라오는 그 한기와 그 습기가 은근히 춥기도 하고, 자고 일어났을 때 침구류를, 어, 촉촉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전기장판 하나 가져가시면, 음, 쾌적하게 주무시고, 그리고 좀 뽀송뽀송하게 침구류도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제가 글자 하나하나를 만들어서, 어, 시간차를 이용해 가지고, 어, 효과를 한번 나름대로 만들어 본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음, 요게 또 하나의 단점이라면, 이 손가락이 굵다 보니까 이게 잘 선택을 하고 왔다 갔다 하는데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윗줄이랑 아랫줄이랑 좀 맞추기가 한번 움직여 놓으면 조금, 어, 힘들다는 거. 네, 그래서 일단 하나씩 글자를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멋진 아침이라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그렇죠? 이러면 이렇게 배치를 해서, 어, 진, 멋이 제일 먼저 뜨고, 그 다음 진 뜨고, 세 번째 아가 뜨고, 마지막으로 침이 떠서 네 글, 마지막에는 결국 멋진 아침이란 글자가 동시에 보여지게끔 만들어주는 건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간을 계속 줄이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요거는, 어, 이 사진에 있을 때 글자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사진 타임라인까지만 설정한 겁니다. 그쵸? 네. 어, 이거 감바스예요. 감바스를 맛있게 만들어 먹었는데, 어, 캠핑은, 어, 만들어서 먹는 재미가 있는 반면에 또 간단하게 먹는 재미가 있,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도, 어, 이렇게 지금 감바스를 재료 사서 만들어서 먹었는데, 다음에 가면 그냥 완제품 재료 다 있는 걸로 사가지고 가는 게 훨씬 편합니다. 그래 고생 덜 해요. 어, 힐링하고 옵니다. 그래야지. 그리고, 어, 마지막에 이 사진이 끝이라서, 어, 좀, 좀 엔딩하는 부분이 조금 애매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어, 아침에 찍었던 사진을 마지막에 또 한번 캡처를 해서 옮겨 두었어요. 제가 이 글꼴 설정하고 크기까지 설정하고 한번 보여드릴 것 같네요. 그쵸? 그래도 또 영상 마지막 화, 화면이기 때문에, 어, 화면 전환을 마찬가지로 장면 전환을 해주기로 선택을 해주는데, 어, 사실 어, 고르기가 만만치는 않더라고요. 어떤 분위기로 끝이 내는 게 좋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음, 이것저것 눌러보다 보니까 지금 선택한 네온 서클이 제가 봤을 때는, 음, 마지막으로 가는데, 어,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서 지금 이 네온 서클도, 어, 짧게 빠르게 화면 전환이 될 것인지 길게 할 것인지 설정을 한 거고, 그리고, 어, 또 이렇게 밋밋하게 끝나면, 어, 조금 재미가 없을까봐 이건 또 상황에 따라서는 뭐 글꼴이, 아, 글자가 있어도 되는 게 있고 또 있으면 괜히 방해가 되는 것도 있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굿바이라는 글이 떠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글꼴을 똑같이 설정을 해주고, 어, in, out 그리고 중간 애니메이션을 마찬가지로 설정을 해줍니다. 네, 지금 in 애니메이션 들어가죠. 네, 저는 이렇게 확대, 글자가 뒤에서 점점 이제 크게 확대해주는 걸 in 애니메이션으로 했고, 그 다음에 중간 애니메이션은, 어, 이거 사실 없음으로 했어요, 저는. 네. 그리고 마지막 아웃, 시간이 가서 마지막 글꼴 타임라인에 적용하면 이렇게 일단 영상은 다 자막까지 해서 작업이 됐는데 어, 조금 밋밋하죠. 그래서 음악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음악을 선택할 때는 어, 영상에 맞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어디까지 진행이 되는지 봤고 다시 한번 음악이 끝났기 때문에 선택을 해주러 왔습니다.
갑자기 내게 나타나.
노래가 좋겠네요. 음, 지금도 마찬가지로 영상과 음악이 어, 혹시라도 부자연스러운 곳이 없지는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어, 지금 둘러보면서 들어보면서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영상 음악이 또 끝이 났기 때문에 다른 음악으로 변경을 합니다. 지금 영상이 밤이기 때문에 잔잔한 음악을 찾았어요. 보시는 것처럼 에셋스토어에는 정말 많은 음악들이 있어요. 편해요, 진짜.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화면과 음악이 맞아갈 때 어, 정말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어, 영상의 재미가 이런 데에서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You are just like one spring day. 설레임을 주는 걸 언젠가부터였을까. 기다림의 끝에 너를 만났고 모든 게 새로 느껴. Sunny day, my dream come true. 행복한 너 그리고 나 멈춘 시간 속 서로가.
어, 지금 들으시면 영, 영상은 어, 잘 끝났는데 음성이 제대로 어, 갑자기 팍 끊기는 느낌이 나죠. 그때 볼륨 상세 조정을 해줍니다. 저번 시간에도 나왔죠. 상세 볼륨 조정 눌러주시고 또 눌러준 뒤 음, 볼륨을 조금씩 낮춰주는 겁니다. 그래서 아예 끝에는 아예 없도록 참 쉽죠. 어, 오늘은 키네마스터를 통해서 어, 본인이 가지고 계시는 사진과 영상으로 브이로그를 만들어 보는 걸 한번 실습해 봤는데 어, 어떠시는지 모르겠네요. 또 궁금하신 점이나 좀 더 이런 거는 조금 더 했, 했으면 좋겠다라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 어, 앞으로도 유심티비 좋아요, 구독, 그다음 댓글, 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